안녕하세요, 현입니다. 오늘 만들 요리는 김치제육볶음입니다. 누구나 좋아하는 음식으로 어디서나 흔하게 맛볼 수 있는 음식인데요. 오늘은 김치제육볶음을 만들어 보도록 하죠. 김치제육볶음을 만드는 데 필요한 재료입니다. 김치 300g, 돼지고기 300g, 양파 반개, 파 1개, 다진 마늘 1큰술, 후추, 간장 1큰술, 설탕 1큰술, 고추장 1큰술 반, 고춧가루 1큰술을 준비해주세요. 양파 반개를 채 썰어주세요. 파의 흰줄기는 잘게 썰어주세요. 파의 이파리는 큼직하게 썰어주세요. 김치는 먹기 적당한 크기로 썰어주세요. 돼지고기에 설탕과 김치를 넣고 섞어주세요. 간장 1큰술과 고춧가루 1큰술, 다진 마늘 1큰술과 고추장 1큰술 반을 넣고 섞어주면 양념장 완성입니다. 후추와 만들어준 양념장을 넣고 잘 섞어주세요. 채 썰어둔 양파를 넣고 섞어주세요. 기름을 두르고 파를 먼저 볶아주세요. 파향이 올라오면 양념한 돼지고기를 넣고 볶아주세요. 처음에는 타지 않도록 계속 섞어주세요. 탈 것 같다고 생각이 되면 물을 3큰술 정도 넣어줘도 됩니다. 김치가 흐물흐물해질 때까지 계속 볶아주세요.
김치가 다 익으면 양념이 타기 시작하는데 괜찮습니다. 잘라두었던 파를 넣고 계속 볶아주세요. 파가 다 익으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김치 제육볶음이 완성되었습니다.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채널 등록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